찾아야지. 자, 루트 삼의 범위. 루트 삼은 일과 이 사이에 그 앞에 누가 곱해져 있어?
일, 이, 일, 이.
마이너스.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. 그 다음 거기 얼마를 더해요? 오를 더할 거다. 오 더하면 삼. 얘는 그대로 오 빼기 루트 삼 쓰면 되고 오 더하면 얼마? 사. 그래서 삼과 사 사이에 들어가니까 정수 부분은 얼마예요? 삼이고요. 그럼 소수 부분은 주어진 무리수 오 빼기 루트 삼에서 정수 부분 삼을 뺀 거와 같다. 그래서 이 빼기 루트 삼이 돼요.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삼 제곱 더하기 이 빼기 루트 삼의 제곱이다. 구 더하기 앞에 거 제곱 둘 곱한 거에 두 배 더하기 뒤에 거 제곱 십삼에다 삼 더하니까 십육 빼기 사 루트 삼이 되더라.